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쏘렌토 R을 떠나보내고 쏘나타로 갈아탔는데요. 아시다시피 중고차는 잘해야 본전치기죠. 저는 불행히도 사자마자 한 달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결함을 발견했는데요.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래 비가 오면 트렁크 쪽은 저 노란색 라인을 따라 바닥 쪽으로 흘러 내려가게끔 되어 있는 게 정상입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비 오는 날이었고요. 비 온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가 더 들어올리면 바로 좌측에 표시한 곳 양쪽에서 물이 주르륵 셉니다. 보이시죠? 주르륵 셉니다. 트렁크를 한 손으로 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예 놔버리면 우측에 표시된 저 부분에서 왕창 떨어져서 트렁크 내부로 물이 들어옵니다. 자, 두 번에 걸쳐 딜러분께 말씀드렸고 카센터에 가서 내측 커버와 리어 램프까지 다 분해를 해보았지만 정비하시는 분들 다 그러신 건 아니겠지만 물자국이 없다고 저의 부주의로 몰고 가시더라고요. 다른 카센터에서도 새는 현상을 직접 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다고만 하네요. 참 답답할 노릇이었습니다. 인터넷, 유튜브를 아무리 뒤져도 같은 현상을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만일 부품의 이상으로 물이 샌 거라면 어느 부품일지 트렁크 쪽 부품들을 확인해 보려고 현대모비스 부품몰 사이트를 찾아갔습니다. 사이트 회원가입 후 차량 등록을 하신 후에 부품 상세 검색을 클릭하시면 WPC 접속하기가 보이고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차 부품들을 상세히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고 부품 재고 보유 대리점까지 확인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게 부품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의심 갈 만한 바로 저 부품을 찾아냅니다. 바로 트렁크 가운데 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는 플러그 드레인 홀이란 제품이었습니다. 좌측이 구형, 우측이 신형입니다. 이 조그만 부품이 문제를 일으켰던 걸까 의심이 갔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무려 2,050원인가 주고 구매하여 직접 갈았습니다. 여러분, 해결됐습니다. 상상도 못했네요. 개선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 영상은 하나이지만 7월에 장마가 길어 확인을 수차례 진행하였으나 문제점은 보이질 않았습니다. 전혀 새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문제를 겪고 있으시다면 저기 보이는 저 작은 플러그 드레인홀 교체 한번 해보십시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